폰지 사기의 시작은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는 데서 시작이 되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욕심, 욕망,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벌고 싶고, 천만 원을 일억으로 만들고 싶고, 일억으로 이십억을 만들고 싶은 그 욕망을 건드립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돈 갖다 바치면 실제로 다섯 배, 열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세뇌를 시키죠. 실제로 허위로 돈을 번 것처럼 조작해서 정갈합시고 보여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꼬드기는 거죠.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삽니다. 처음에는 친분을 맺고 서스럼없이 이야기를 주고받고 하게 하고, 상대방의 개인 신상, 가족이 몇 명이고 자녀가 무슨 대학을 다니고 어떤 집안에 고민이 있고 또 재산이 어느 정도 되는지, 어느 학교를 나왔고 여러 가지의 것들을 파악을 합니다. 그렇게 파악하고 난 이후에 하나씩 둘씩 이제 사기 쳐먹을 그런 거리들을 만들어내죠. 그런 거 보면 참 무섭습니다. 사람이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고, 세상이 무자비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있죠. 사기의 이제 결정은, 결정판은 사람, 상대방의 욕심을 부추기고 그 욕심이 실제로 까발려지는 거죠. 무서운 이야기인데 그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냥 누구나 다 그런 욕심 한두 개쯤은 가지고 있고, 그래 그 욕심을 이룰 수 없다라는 걸 인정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냥 그 욕심을 아무렇지도 않게 실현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자기는 좀 왠지 특별한 존재여서 그걸 이루는 게 당연하다는 식으로, 되게 현명하고 똑똑하다는 식으로 이제 자기 자신까지 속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삶이 이제 엉망이 되더라는 겁니다. 세상 살아가는 게 수월하지 않고 뭔가 잘 안 되는 게 자연스러운 것인데, 안 되는 걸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남들은 뭘 모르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고, 자기는 똑똑하기 때문에, 자기는 세상을 잘 분석하고 잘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그런 이제 현명함이 있어서 돈을 더 벌 수 있는 그런 길이 자기들에게는 주어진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이번에 영끌하고 비투에서 와장창 걸려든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은데 세상을 착각한 겁니다. 자기들이 잘 해먹을 수 있다라고 착각한 거죠. 이번에 다주택자들, 고소득 다주택자들이 대거 몰락한다고 하죠. 왜 몰락하겠습니까? 왜?
욕심을 너무 과도하게 부린 탓이죠. 적당히 분수를 지키고 어느 정도에서 멈춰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지 못했던 겁니다. 남들은 다 바보 멍청이고 자기는 영리하고 똑똑해서 자기가 다 먹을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한 거죠. 세상에 그렇게 수월하고 쉬운 일이 있습니까? 쉬운 일 없죠. 그런데 자꾸 착각을 합니다. 자기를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자꾸 부풀리죠. 그러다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속이고 나중에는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또 자기 자신을 속여서 이제 스스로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것에 갇혀 사는 거죠. 되게 한심하기도 하고 어처구니가 없기도 하고 뭐 말이 안 되는 일인데 그런 것들을 또 만들어 가더라는 거죠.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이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그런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더라는 걸 우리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 사는 게 참 내 생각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건데 자꾸 그렇게 착각하고 그렇게 오해하면서 뭔가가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세상은요, 절대로 우리에게 가만히 있는데 돈을 벌어다 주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데 돈 벌어다 주는 건 뭡니까? 은행에 예금하고 적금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젊은 친구들이 되게 싫어하죠. 꼰대라 그러고 또 되게 비아냥거립니다. 근데 니네들도 나이 들어봐라. 니네들이 영원히 그렇게 이십 대 삼십 대로 젊을 것 같지만 시간 지나면 너희들도 나이 든다. 그리고 철도 든다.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도 나중에 나이가 들면 알게 된다. 어떻게 알 거냐? 그때가 되면 뒤늦게 후회하게 되는 거고, 아, 이게 참 살아가는 게 어려운 거였구나. 이제부터라도 좀 정신 차리고 살걸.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 지금을 살아가면서 뭔가를 좀 잘 이루고 유쾌하게 신나게 멋있게 살고 싶죠. 근데 그런 일 잘 없습니다. 유튜브 영상이나 아니면 뭐 틱톡 뭐 이런 영상 보다 보면 그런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는 놈들이 있습니다. 허덕이면서 바쁘게 일하지 않고 가족들하고 여유롭게 우아하게 멋있게 여행 가고 싶을 때 여행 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쓰고 싶은 거 쓰며 사는 되게 풍족한 삶을 자유롭게 산다. 너도 그러고 싶냐? 그런 욕망을 부추기죠. 근데 그 잘 생각해야 됩니다. 쉽게 얻어진 것들은 쉽게 사라지고 내가 뭔가를 이루려면요, 그에 걸맞는 노력이, 피와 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노력하기는 싫고 쉽게 돈 벌고 싶고, 그게 뭐다? 도둑놈 심보다. 그리고 절대로 그 도둑놈 심보대로 세상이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코인 투자해 가지고 손실 내고, 주식 투자해서 손실 내고, 부동산 투기했다가 손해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손해를 많이 보고 되게 힘들게 살겠습니까? 욕심을 과도하게 부린 탓이죠. 그걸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좀 더 쉽고 편하게 우리를 살아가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미 힘을 가진 자들은 보통의 사람들이 고개 쳐박고 일만 하기를 바랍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여유 부리면서 자기한테 이의 제기하고 자기한테 반항하는 걸 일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뭐합니까? 다른 사람들 빚지게 하고 욕심 갖게 만들어서 허덕이며 사는 빚쟁이가 되게 해서 나중에 자기가 시키는 대로 군말 없이 따르는 그런 하층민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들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그런 하층민이 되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발하고 노력하고 더 대비하고 더 대응하면서 조심조심 살아가려고 각오해야죠. 그러려면요, 그렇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성실하게 살고 내가 좀 더 삶을 책임감 있게 굴려가야죠. 그래야 길이 열리고 그래야 나의 삶이 좋아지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살아갈지를 잘 좀 생각해 둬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살아가는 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욕망을, 욕심을 가지지 말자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 것만 조심해도 삶은 최소한 유지는 된다라고 말입니다. 이상입니다.